자, 그래서 어, 빠져 있음에 속하는 안에 있음에 어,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제일 먼저 이야기되는 것은 잡담입니다. 잡담. 어, Gerede라고 하죠. 옛날에는 이것을 공담, 어, 비어있는 말이라는 뜻이죠. 공담으로 번역을 하기도 했었지만 어, 좀 더 우리말에 가깝게 잡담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담, 공담 이렇게 하니까 어, 굉장히 비하적인 표현이 아닌가 생각이 되지만 어, 하이데거가 하려고 하는 것은 또 이것을 비하하려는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어, 일상적인 현존재, 어, 일상적인 현존재의 어, 긍정적인 현상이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하나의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하는 거죠. 어, 잡담, 채팅, 채팅하는 것, 어, 이것이 이렇게 그 왠지 어, 진정한 의미의 어떤 이제 말이나 대화라기보다는 뭔가 비어 있고 뭔가 공허하고 어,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의미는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마저도 역시 어, 일상적인 사람들의 긍정적인 모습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선 하이데거는 어, 말을 이야기하면서 말이 밖으로 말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밖으로 말해진 말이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 밖으로 말해진 말 안에는 그 안에 이미 이해와 해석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해와 해석이 드러나 있다는 것은 그 아무리 잡담이고 공담이라도 이것은 눈앞에 있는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사람이 잡담을 하는 것은, 사람이 공담을 하는 것은 이것은 어, 매우 대단한 겁니다. 사실은 이것은 어, 뭐 볼펜이 잡담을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리고 식물이 잡담을 할 수도 없고, 이런 잡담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매우 놀라운 일이고, 이것은 눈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존재적인 그런 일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 잡담 가운데 이해도 되고 있고 해석도 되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의 이해 이런 것은 이제 평균적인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러한 말해진 것에 의해서 어, 이해가 되고 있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어, 내맡겨져 있는 이런 이제 평균적인 이해, 어, 그러니까 현존재는 이러한 어, 잡담에서 들어있는 이러한 이제 해석에 내맡겨져서 평균적인 이해와 평균적인 처해 있음의 가능성을 규제하고 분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떻게 보면 그 어, 잡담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이해와 처해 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매우 평균적인 어, 그러한 이해와 처해 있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어, 그래서 이제 하이데거는 잡담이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어, 더 깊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밖으로 말해지게 되는데, 그리고 밖으로 말해지게 되면 함께 나눔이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앞에서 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네 가지가 있었죠. 말은 뭐가 있었습니까? 우선 그것에 대해서, 이걸 이제 worüber라고 하죠. 이걸 이제 beledete라고 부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말의 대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두 번째는 말해진 것 자체가 있습니다. 예, wovon이라고 하죠. 이거는 Geredete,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함께 나눔이 있었죠. 예, Mitteilung이라고 하죠. 어, 마지막으로 표명. 이것은 다소간 이제 기분과 관련된 어, 이런 것들이 이 말에 있는 거죠. 이 말의 네 가지입니다. 어, 특별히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좀 뭐랄까 비 예를 들 때, 어, 예를 들 때 제일 좋은 것이 뭐냐면 망치입니다. 망치. 망치. 어, 망치는 무겁다. 이게 말이죠. 망치는 무겁다. 어, 우선 망치는 무겁다 할 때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가 있죠. 바로 망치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망치 이렇게 하면 망치가 떠오르죠. 어, 그리고 이제 망치는 무겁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에는 말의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서술이 되게 되면 망치는 무겁다라고 하게 되면 무거운 것으로서의 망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망치는 무거운 거 말고도 딱딱하다든지 많은 특징이 있는데, 어, 그러나 이제 그 상당히 제한되는 듯한 것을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하이데거는 이 원래는 이 Mitteilung이란 말은 독일어로는 전달이란 말이죠. 하지만 전달이란 말을 쓰지 않고 함께 나눔이라고 해서 쉐어의 개념을 쓰고 있다는 거죠. 어, 말을 하게 되면 어떤 사태가 나누게 된다는, sharing하게 된다는 거죠. 함께 나눔이고 표명은 나의 뭐 어조나 정서나 이런 것들이 표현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말, 어, 말, 어, 밖으로 나, 말해지는 이 말에서 어, 결국에는 평균적인 이해 가능성이 밖으로 말할 때 언어 가운데 어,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듣는 사람들은 어, 첫 번째 말의 핵심적인 그것에 대해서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Worüber belehrte를 근원적으로 이해하려는 존재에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어, 망치는 무겁다 이러면 망치가 무거운 줄 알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그 망치가 뭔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망치가 무겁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그 내용은 잘 알게 되지만 어, 그것에 대해서에 대해서는 피상적으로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망치라고 하는 이 그것, 이 대상 자체보다는 망치가 무겁다는 말을 듣게 되면서 망치에 대해서 피상적으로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것을 이야기하지만 동일한 평균성에서 이해가 되면서 매우 피상적인 이해가 어, 이렇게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 말이 전달되면서 퍼뜨리게 되고 뒤따라 말하게 되고 어, 흔히 이야기하는 카더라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뭐라 뭐라 하더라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나눔이 계속 이루어지게 되면서 피상적인 어, 나눔, 피상적인 뒤따라 말함이 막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어, 사실 그렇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말했으니까. 어, 이렇게 이제 전파가 되고 어, 이게 저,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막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하더라, 저렇다고 하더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전달되는 거죠. 어, 그래서 채팅하는 과정 가운데서 그런 이야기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퍼뜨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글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어, 그래 되면 베껴 쓰게 되는 거죠. 어, 이런 과정이 확대되는 이런 과정, 어, 이게 이제 잡담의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이데거는 매우 비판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잡담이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보니까 매우 무지반적인 거죠. 그냥 떠돌아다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공공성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데, 어, Öffentlichkeit라고 하는 이 공공성, 어, 이 퍼블릭한 거죠. 이게 긍정적인 의미의 공공성이 아니라 어, 이런 좀 뭐랄까 다소간 어, 피상적이 되는 듯한 그런 의미에서의 공공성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잡담이 우리를 공공성으로 들어가게 해서 어, 이렇게 피상적인 어떤 어, 공공성 어, 이런 데로 이제 들어가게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잡담이라고 하는 것은 내 걸로 만들지 않고도 다 이해하고 있어요. 어, 어떻게 보면 어, 사실이 이렇다. 어, 어떻게 알았냐 이러니까 누가 그러더라. 그러나 사실은 그렇다. 이렇게 다 알고 있다는 거죠. 이미 남에게 들어가지고. 그래서 말이 잡담이 되고 어, 이해를 닫아버리고 은폐할 그런 가능성을 기본적으로 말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말 자체가 이미 잡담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피상적으로 전달됨으로 말미암아서 그래 돼서 이해를 닫아버리고 심지어 은폐해버리게 될 가능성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잡담은 어, 열어놓는 것이 아니라 닫아놓, 닫아버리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것을 난 다 알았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이 닫아버림을 더 강화해버리게 된다는 거죠. 이런 이제 그 잡담은 어, 뿌리 뽑힌 현존재의 이해의 이제 존재 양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뿌리 뽑힌 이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 잡담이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잡담 속에 머물러 있는 현존재는 일차적이고 근원적이고 진정한 이런 존재 연관으로부터 단절되어서 뿌리가 뽑힌 채 피상적인 이런 공공성 속에 살아가게 되는 어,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보면 잡담을 매우 부정적으로 이야기한 것 같은데 어, 부정적인 것은 아니에요. 계속 강조해서 이야기해요. 이건 긍정적인 것입니다. 이게 일상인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뭐 한편으로는 대단한 것이고 이게 그 안에 있음에 한 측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그래 살아가고 있는 거죠. 어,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있죠. 더 진정하고 <clears throat> 어, 그러나 이것이 뭐 어, 사람이 타락했다든지 아니면 어, 밑으로 굴러 떨어져 버려서 죄악된 존재가 되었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의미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